안녕하세요. 작가 유일이라고 합니다. 클립 스튜디오 페인트 EX로 웹툰 만들기 책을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 할 작업은 5파트 3챕터인 액션 장면 그리기에서 액션 펜터치하기입니다. 이전 과정에 이어서 액션 펜터치하기 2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컨트롤 O를 눌러주시고 액션 펜터치하기 2 파일을 불러옵니다. 레이어 팔레트에서 펜터치 레이어를 클릭해 줍니다. 그런 다음 도구 팔레트에서 원하시는 pen tool을 가지고 펜터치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펜터치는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 애초에 참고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그림이다 보니 캐릭터 디자인은 조금 바꾸시고 포즈만 비슷한 느낌으로 가주셔도 충분합니다. 1컷 펜터치가 거의 끝났는데요. 저희가 앞에 과정에서 복사 붙이기 했던 주먹을 확인하시면 선 두께가 서로 다르죠. 이것을 맞춰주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작업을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팔레트에서 선 수정 툴을 클릭해 주시고요. 선폭 수정 툴을 클릭해 줍니다. 도구 속성 팔레트에서 지정폭으로 넓히기를 체크해 주시고요. 크기는 1.0으로 설정해 줍니다. 설정이 끝났다면 1컷에 있는 꽉 찐 주먹 모양을 드래그해서 칠해줍니다. 그러면 초록색 색상이 나오면서 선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레이어는 주먹 레이어를 선택해 주세요. 이것을 반복하면 펜터치와 비슷한 두께가 되는데요. 이게 싫으시다면 지정폭으로 넓히기에서 크기를 조금 더 올려주세요. 그러면 한 번에 빡세게 두껍게 됩니다. 두께를 맞췄다면 이제 1컷에 펜터치를 마무리하고요. 2컷으로 넘어가서 마저 펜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상 펜터치 영상은 조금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이 컷에서도 똑같이 주먹 두께는 1컷처럼 맞춰주고요. 바위는 제 영상에서 칠하는 것처럼 컷선 맨 아래에 있는 바위만 조금 펜터치를 해주시고요. 튀어나가는 돌이 두 조각 있을 거예요. 이거는 새로운 레이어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벡터 레이어를 추가해 주시고요. 이름은 펜터치 2로 바꿔줍니다. 펜터치 2 레이어는 펜터치 레이어 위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레이어 설정이 끝났다면 앞서 돌을 그렸던 거랑 똑같이 튀어나가는 돌 조각 두 개를 펜터치 2 레이어에 해줍니다. 이때 속도선은 따로 해주지 않을게요. 나중에 한 번에 할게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이번 과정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레이어 확인하고 있죠? 네, 확인되셨으면 저장 한번 눌러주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